사랑하는 말, 사냥하는 말. 사실을 말하느냐 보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사랑으로 말하느냐입니다. 문제가 있어 사실을 말하는데 사실 그 말로 문제가 더 커지기도 합니다. 상대의 문제 해결을 돕고자 한다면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나는 문제 있는 그를 때리고 있는가? 아니면 문제를 그로부터 떼어내고 있는가? 듣는 사람이 지적받았다고 생각하는가? 듣는 사람이 도움받았다고 생각하는가? 언급된 사람을 그 문제야 라고 여기고 있는가? 언급된 사람이 그 문제, 아, 하며 깨닫고 있는가? 사실로 그 사람을 사냥하고 있는가? 진실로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가? 조금씩 배워가고 있지만 당당 멀었습니다.